친구를 죽일 듯이 바라보면서 말하더래.
나가! 나가! 여긴 내 집이야.
내 친구가 자취방에서 겪은 일이야. 친구가 어느 날 밤 공부하다가 피곤해서 잠깐 누웠대. 근데 잠에서 깼을 때 이상한 느낌이 들었다는 거야. 방 공기가 평소와 다르게 차갑고 뭔가 숨쉬기가 어려운 기분이었대. 그때 갑자기 방 문틈 사이로 누군가를 봤다는 거야. 흐릿한 느낌이었지만 구부정하게 서 있는 여자의 형상 같았대. 그 여자가 갑자기 빠른 속도로 침대 쪽으로 다가오는데 그 속도와 움직임이 너무 비정상적이라서 친구는 소스라치게 놀랐대. 그리곤 그 여자가 갑자기 사라지는 순간 너무 놀랐대. 처음에는 너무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그게 끝이 아니었던 거야. 다음 날도 자고 있었는데 가슴이 너무 답답하고 숨쉬기 힘들어서 깼는데 눈을 떠보고 너무 놀랐대. 어제 그 귀신이 친구 가슴을 밟고 올라서서 친구를 죽일 듯이 바라보면서 말하더래.
나가! 나가! 여긴 내 집이야.
하더래. 친구는 너무 놀라서 소리 지르며 일어났는데 불을 켜니 아무것도 없더래. 친구는 그 순간을 떠올리기도 싫다고 하면서 계속 소름 돋는 표정을 지었어. 그런데 그 다음에 더 무서운 게 있었어. 며칠 뒤 친구가 옆집 아주머니랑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는데 우연히 옛날 이 자취방에 살던 사람 얘기가 나왔어. 그 방에서 한 여자가 살다가 자신의 목숨을 끊었다는 거야. 친구는 그 이야기를 듣고 너무 놀라서 바로 그 방을 떠났대. 그리고 나서 어느 날 친구가 그 방 근처를 지나가는데 불이 꺼진 자취방 창문에서 무언가를 본 거야. 바로 그 구부정하게 서 있던 여자의 형상이 창문 너머로 친구를 바라보고 있었대. 그 모습을 본 순간 친구는 그 동네를 다시는 가지 않기로 결심했어. 그 후로 친구는 그 무서운 기억 때문에 한동안 제대로 잠도 못 잤어. 어느 날은 침대에 누워서 잠들려고 하는데 방문틈 사이로 또 그 여자가 보인 것 같았거든. 하지만 이번엔 용기 내서 계속 봤더니 그냥 바깥 빛이 이상하게 비친 거였대. 그래도 그때마다 그 자취방에서 겪은 일이 떠올라서 너무 무서웠대. 결국 친구는 그 동네를 떠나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고 그 경험 이후로 친구는 혼자 있는 것도 어둠도 많이 무서워하게 됐어. 이 이야기를 친구 엄마한테 하니 친구를 데리고 친구 엄마가 아는 무당집에 갔었대. 무당이 보자마자 막 소리를 치더래.
안 나가? 어디 너 같은 게 여길 들어와?
이러더래. 기분 나쁘고 너무 놀라서 막 나가려고 하는데
모녀 말고 뒤에 귀신한테 하는 이야기여.
이러더래. 보통은 사람에게 귀신이 붙더라도 법당에 오면 문 밖에서 기다렸다가 다시 붙어가는데 독하거나 원귀는 법당까지 들어온다는 거야. 그래서 그동안 있었던 이야기를 하니 무당이 혀를 차더니 부적을 써서 주고 원귀를 달래서 보내야 한다며 기도를 해야 한다고 하더래. 무당이 하는 방법이 모두 끝나고 나서 그 이후로는 그런 일이 없었다고 하더라고.